안녕하세요. 제대로 당겨드리는 성형외과 전문의 이종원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젊음을 되찾아드리는 성형외과 전문의 임온입니다.
저희가 써마지라는 리프팅 기계를 새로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 층 센터 한번 소개해 주시죠, 원장님.
제가요?
네.
제 것도 아니지.
<laughs>
<laughs> 조금 더 이제 쾌적한 환경을 위해서 사 층에 수술이랑 회복 공간을 추가로 확장하였습니다.
사실 십 층에 있는 뭐 장비들보다 더 새 거로 좋은 장비로 세팅을 해드려서 저는 좀 부럽기도 합니다. <laughs> 네, 네.
잘 되신다는 얘기시죠?
네, 뭐 환자분들이 감사하게도 잘 많이 찾아주시고 있어서요.
잘 되려고 노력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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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오늘은 그 써마지 기계에 대해서 어, 저희가 도입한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어, 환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물어보십니다. 원장님, 안면거상 수술 잘 하시는 분이 왜 써마지도 하세요? 뭐 수술이 더 확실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이런 오해들을 확실히 풀어드리면서 저희가 써마지를 도입한 진짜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어떻게 늙어가는지부터 이해하면은 써마지 필요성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계, 계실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얼굴이 늙었다고 하면은 하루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얼굴이 늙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아니란 거는 이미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피부 표면부터 시작이 되고요. 이십 대 후반부터 우리가 이제 뭐 흔히 얘기하는 피부 밑에 이제 콜라겐 조직, 엘라스틱 조직이 이제 해마다 일 퍼센트씩 줄어들게 되고요. 줄어들게 되면은 피부 톤이 떨어지고 이제 모공이 막 늘어나기도 하죠. 두 번째로는 지방층의 변화인데요. 이거는 이제 삼십 대부터 골 지방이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오히려 지방 그 층이 위축이 돼서 지방이 점점 빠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조금 더 나이가 들었을 때 우리가 얼굴 밑에 있는 근막층, 바로 이제 스마스층인데요. 이 스마스층을 붙잡고 있는 유지인대가 같이 이제 늘어나는 단계입니다. 이때부터는 이제 수술적으로 어, 치료가 이제 필요한 단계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핵심은 이 변화가 한꺼번에 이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제가 드린 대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체계적으로 차례차례 온다는 걸 이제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일 단계가 왔다, 이 단계가 왔다, 이때 딱 그 단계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해주시면 노화 속도를 이제 충분히 늦춰줄 수 있는, 즉 골든타임이 있다는 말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써마지는 고주파 에너지, 즉 알에프라고 하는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쉽게 말해서 전자레인지와 비슷한 원리인데요. 물 분자를 진동시켜서 어, 그로 인해서 열을 발생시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고주파 에너지가 피부 표면을 그대로 통과해서 진피층 그리고 진피 하층까지 깊숙이 들어갑니다.
네, 진피층에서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재생되면서 탄력 섬유가 복원되고 기존에 느슨해졌던 콜라겐 섬유들이 다시 단단하게 어, 재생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진피 하층에서는 섬유 중격이라고 하는 피부 지지 조직들, 즉 섬유 격자들이 수축하면서 피부 전체의 밀도가 다 탄력이 증가하면서 강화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스마스층 바로 위쪽까지 이 써마지의 에너지가 전달이 되면서 표면 탄력이 보강되고 또한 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잔주름까지 완화가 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피부 속 밀도를 높여서 진행 속도를, 노화의 진행 속도를 늦추는 시간관리 시술이 되는 겁니다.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보다는 한 이, 삼 개월 지나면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육 개월 차에 좀 최대, 최고의 효과가 나타나고 한 십 개월 정도 유지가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탄력과 윤기가 개선되면서 본인이 확실히 만족도가 높은 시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추천, 써마지를 추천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고요.
네.
첫 번째는 아직 수술이 필요가 없는 시기, 탄력 저하랑 미세 처짐이 시작된 초기 단계에 계신 분들이고요. 저희가 이제 보고, 아, 아직 수술이 필요 없다, 시술이 필요 없다 싶으면은 이제 써마지로 관리하시라고 얘기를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아, 그러면 나는 십 대부터 안 했는데 큰일 났다, 아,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이제 병원을 가가지고 적절한 시술, 수술을 하고 난 뒤가 이제 또 적절한 써마지를 하실 수 있는 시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우리가 나이 오십이 넘어서 육십이 넘어서 안면 거상술과 같은 이제 큰 수술을 만약에 받았다 치면은 얼굴이 이제 회복하는 기간 동안에 어, 우리가 이제 써마지를 통해서 뭐 콜라겐이나 뭐 엘라스틴을 조금 더 이렇게 증강시켜줘서 피부 탄력을 보강해준다, 이런 시술이라고 또 할 수가 있고, 이 시기가 또 두 번째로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술이 완전히 이제 바닥에서 공사를 해서 집을 새로 짓는 거라면, 울쎄라와 써마지는 이제 지은 집을 정기적으로 관리하고 보수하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울쎄라와 써마지가 좋은 시너지를 내는 이유는 타겟하는 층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울쎄라는 초음파 에너지를 사용하는 원리고요. 그래서 피부 가장 깊은 층인 스마스층, 즉 근막층까지 에너지를 직접적으로 전달합니다. 스마스층은 얼굴의 처짐을 지탱하는 핵심 구조물로 울쎄라는 이 기본적인 구조를 더 수축시키고 리모델링 시켜서 구조적인 리프팅 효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건물의 기둥을 튼튼하게 세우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면에 써마지는 우리 알에프, 즉 고주파 에너지를 사용해서 피부 표면에서부터 진피층까지 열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콜라겐 섬유를 재생시키고 또 엘라스틴을 활성화시켜서 피부의 탄력과 밀도를 높여주는 결과를 가지게 됩니다. 마치 건물의 외벽을 깨끗하게 칠하고 재보수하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울쎄라는 깊은 곳을, 그리고 써마지가 피부 표면을 담당하기 때문에 두 시술을 함께 받으면 아무래도 피부 표층부터 심부까지 전체적인 리프팅 효과와 탄력 개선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 추가로 필요에 따라서 다른 시술을 병행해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스킨 보톡스라든지 또는 리쥬란이라든지 이런 스킨 부스터 시술을 함께 한다면은 피부의 또 재생력과 수분력을 또 높여줘서 잔주름 개선에도 좀 더 효과가 있을 수 있고요. 각 피부층의 문제에 맞게 여러 시술들을 조합해서 개인화해서 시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어, 경험 많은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하고 자신의 피부 상태에 맞는 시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어, 물론 원론적인 말이지만은 가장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써마지를 도대체 왜 수술하는 병원에서 써마지를 도입을 해서 하, 하느냐? 답은 이제 저희는 더 다양한 선택지를 드리고 싶어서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써마지는 드라마틱하지는 않지만 꾸준한 관리로 노화의 시기를 늦추고 싶은 분께 적합한 이제 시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술은 지금 당장이 아닌 나중에 해도 되는데요. 관리의 시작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아니면 내일이 가장 좋은 시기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명심하시고 본인의 이제 현재 노화 상태에 맞는 적합한 시술, 수술로 조금이라도 노화의 시간을 늦추시길 바랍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리프팅 주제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